제가 예전에 카페를 오픈하려고 원두를 어디서 받았을까 고민하고 있었을 때예요. 이제까지 내가 알던, 좋아하던 로스터리들 위주로 봤었어요. 그리고 유명했던 한 곳을 갔단 말이야. 그 매장에서 커피를 마셔봤어. 오, 괜찮아. 그리고서 내가 그 원두를 가지고 와서 내 매장에서 테스트를 했는데 절대로 그 맛이 나오지 않더라입니다. 오늘 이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왜 그럴까? 그때를 떠올려 보면 애시당초 그 카페의 장비가 정말 말도 안 되게 좋았어요. 내리는 사람, 바리스타도 다르겠고요. 하여튼 나는 그곳에서 원두라는 상품을 받아서 쓰려고 하는데 그 상품이 나에게 주어졌을 때 너무 갭 차이가 크니까 당황이 되더라. 삐까번쩍한 장비들과 환경을 다 때려박았던 그곳의 커피 맛은 절대 다른 카페에서는 낼 수가 없을 거란 말이지. 근데 지금은 내가 원두를 공급하는 로스터리 입장에서 그런 생각이 들어. 너무 차원이 다른 커피 환경을 만드는 것보다는 우리 또한 납품처에서 느낄 수 있는 맛을 매번 인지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닐까. 어쩔 때는 기간 지난 원두도 써보고, 어쩔 때는 추출 콸콸 쏟아가지고 60ml 커피도 한번 먹어보고, 계속해서 거래처가 맛볼 수 있는 맛의 스펙트럼을 최대한 체크해야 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이 들어. 비슷한 예시로 잘 들어봐. 내가 바리스타 직원 일 할 때는 사군님 커피가 맛있어요 라는 말이 너무 기분이 좋았거든. 왜? 내가 다른 직원들보다 우월하다는 거잖아. 근데 내가 카페 사장이 됐을 때 사군님이 내려준 커피가 맛있어요 라는 말을 듣잖아. 기분이 안 좋았어. 외적인 이유도 있겠다만 내가 운영하는 입장에서 균일성을 지키지 못했다는 거거든. 뭐 여러분은 그런 경험 없습니까? 어디 가게를 가려는데 유독 나에게 잘해주는 직원이 있어. 겉에서 쓱 보고 있으면 들어가고 없으면 그냥 쌩 가고. 난 고기를 자주 사거든. 근데 정육점의 어떤 직원은 고기를 사면은 비계 부분도 다 잘라서 버려주고 잔돈이 남으면 그냥 깎아서 계산을 해줘. 반면 어떤 직원은 비계 부분도 다 그냥 그대로 주고 잔돈도 전부 다 계산을 해. 손님 입장에서 벌써 비교가 되잖아. 그래서 나는 전자의 직원이 있을 때만 그곳을 가고 그 직원이 없으면은 그냥 마트 같은 데 가서 고기를 산단 말이야. 다시, 이 사람 실력이 좋아서 이 사람이 내려주는 커피가 훨씬 맛있어요. 나 혼자 우월하다고 실력을 뽐낼 게 아니라 평준화를 맞춰야 되잖아. 나를 낮춰서라도. 내가 낮추는 게 맞단 말이지. 똑같아. 우리가 만든 원두가 우리 카페에서만 맛있어요 라는 말을 들어야겠냐고. 그렇다면 우리만 우월할 게 아니라 우리가 낮춰서 그 이미지를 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맞지 않을까? 우리는 그래서 에스프레소 주문이 들어와도 절대 개인의 역량을 빛내면서 추출 세팅을 잡지 않아. 우리가 정해둔 레시피대로 딱 순수한 맛, 기교 없이 그 원두의 맛을 뽑아서 서빙한단 말이야. 그 어떤 직원도 추출량을 건드리거나 레시피를 마음대로 바꿔서 나가지 않아. 그냥 추출 자체만 완벽하게 그 원두의 맛을 뽑아내서 서빙할 뿐이야. 저 사람이 내려주는 커피는 맛있어 라는 말을 듣고 싶은 게 아니고, 이 집 커피는 맛있어 이 말을 듣도록 노력을 해야 한다고. 내가 존경하는 롤모델 로스터리 운영하시는 분이 있는데, 물론 누군지는 물어보지 마세요. 나중에 제가 뛰어넘어야 되는 사람이라서 지금 그 업체를 밝히고 싶지는 않습니다. 하여튼 그 업체에서는 일반 카페들이 다루는 보급형 머신들부터 종류별 저가 그라인더부터 고가 그라인더까지 다 구비하고 있어요. 그러면서 카페 거래처에서 상담이 오면은 그 장비로 원두 맛을 보여주고 그 그라인더 머신에 맞는 추출 세팅 교육까지 해준단 말이죠. 그러니까 이런 방향성을 말하는 겁니다. 원두를 제조해서 판매하는 공급처라면 비싼 거 다 때려박아가지고 겉포장만 번지르르하게 하는 것보다는 실력이 있는 상태에서 사람들의 눈높이에 맞추는 게 진짜 그 사람의 능력이 아닐까. 물론 사업적으로 생각했을 때 포장 마케팅을 잘 하는 거는 당연하지만 어떤 비즈니스를 하든 거래처를 선택하는 과정에서 저게 과연 번지르르한 겉포장인지 속이 알찬 업체인지 판단하는 것도 그 사장님의 능력입니다. 저는 이제까지 다른 곳에서 커피를 배우기도 했고 지금 현재는 커피 교육을 몇 년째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똑같이 그 생각이 듭니다. 진짜 말도 안 되는 장비들로 교육을 받고 막상 내 카페 현실로 돌아오면은 절반 이상이 보급형 머신인데, 그렇다면 나 같은 교육자가 가져야 할 덕목은 무엇일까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의 요점 정리. 나 혼자 잘났다고 우월하다고 나대지 말기. 바리스타 팀에서도 마찬가지이고 비즈니스에서도 마찬가지. 저 사람이 내려주는 커피는 맛있어 이 말을 듣고 싶은 게 아니고 이 집 커피는 맛있어 라는 말을 듣자.